여성검진의 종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강남 다음 산부인과에서는 편안하고 정확한 검진으로 여성의 건강을 지켜드리고 있습니다. 검사의 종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궁경부암 선별검사로는 자궁경부 세포검사, HPV 인유두종 검사, 경부 확대술 촬영 등이 있습니다. 자궁경부 세포검사는 세계적으로 여성암의 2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간단한 세포 도말 검사로 2년마다 무료 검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정확도는 50% 정도이며 세포를 떼어내는 조직 검사가 아니라 떨어져 나온 상피세포를 채취하는 검사로 1분이면 진행하며 아픈 검사가 아니니 안심하세요. HPV 검사는 경부암의 90% 원인이 되는 바이러스로 DNA 칩을 이용하여 시행하게 됩니다. 이 HPV 바이러스에 대해서 항체를 만들어 경부암을 예방하게 되는 백신이 바로 경부암 백신입니다. 경부암 예방주사는 경부암뿐만 아니라 외음부암, 항문암, 질암, 생식기 사마귀까지 예방됩니다. 자궁경부 확대 촬영술은 시약을 도포하여 자궁경부를 확대해 대학병원 부인암 전공 교수님께 판독을 의뢰하게 되며 자궁경부의 표면, 혈관, 이상병변을 정밀 판독하게 되는 검사입니다. 생식기 감염균 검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질염, 성병, 골반염, 난임, 태아 감염의 원인이 되는 생식기 감염균은 증상이 없어도 합병증이 높은 균이 있어 정기적인 검진이 필요합니다. 초음파 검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궁 난소 생식기 초음파는 생식기 기형, 난소 및 자궁의 종괴나 농양, 난포와 내막 두께를 체크할 수 있습니다. 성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복부 초음파로도 가능합니다. 유방 초음파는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는 유방암, 유방종양, 유방염, 유방농양, 유방기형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갑상선 초음파는 갑상선암, 갑상선염, 양성종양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혈액검사에는 난소 나이 검사, 호르몬 검사, 산전 혈액검사, 알러지 검사 등이 있습니다. 검사 소요 시간은 보통 20분 이내로 진행됩니다. 1년마다 정기검진으로 여성의 건강을 지키세요.